안녕하세요. 저희는 안성시장에 위치한 백사십사 호 빈티지샵입니다. 저희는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그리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항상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고요. 퀄리티 좋은 다양한 중고 상품을 부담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요즘 코로나로 시장에 방문객들이 많이 없으신데 어, 그래도 저희 시장은 방역과 소독을 굉장히 철저히 하고 있어서요. 자주 놀러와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